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 머스크가 최근 코인 관련 행보로 이 밈코인들이 엄청난 주목을 받아 무려 천 배 이상 폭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인 일론 머스크의 최근 행보로 여러 밈코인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트위터가 머스크의 에이아이 기업인 엑스에이아이를 인수하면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죠. 그리고 이 소식이 전해지자 바인이라는 밈코인이 한 시간 만에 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또 바인코인은 트위터의 인수 이후 폐쇄된 동영상 플랫폼인 바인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으며 바인의 창립자가 밈코인 바인을 출시했다는 글을 공유하며 출시 후 몇 시간 만에 오천 배 폭등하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더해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했을 때 도지코인이 트위터 결제 수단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부각되며 일주일 만에 이백 퍼센트 폭등하여 화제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트위터 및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밈코인들이 앞으로도 탄생하거나 크게 성장할 가능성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트위터 인수 관련 이슈를 두고 얼마 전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는 새로운 인공지능 그록쓰리를 발표했으며 이를 모티브로 한 밈코인 그록이 출시 하루 만에 삼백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달성했죠. 더해서 개구리 페페밈과 관련된 이미지를 본인 프로필로 설정하고 이름을 캐키우스 막시무스로 바꾸면서 캐키우스 밈코인이 몇 시간 만에 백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에이전트에 대한 관심도 드러내어 에이아이 에이전트인 프레이사와 관련해 머스크가 반응을 남긴 적이 있으며 이후 프레이사의 밈코인인 파이코인이 삼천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또한 최근 챗지피티의 이미지 생성 기능이 인기를 끌면서 상당한 화제가 되었고 여러 유명인사들이 지브리풍으로 만든 이미지를 공유했는데요. 심지어 미국 백악관의 공식 트위터 계정까지 최근 기사를 챗지피티로 패러디한 에이아이 이미지를 올리면서 엄청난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창펑자오의 에이아이 이미지를 모티브로 출시된 밈코인 지브리는 얼마 전 출시되어 하루 만에 육백 배 폭등하기도 했죠. 이처럼 유명인사들의 에이아이 이미지 관련 행보를 토대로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들의 성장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점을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최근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의 수장으로 임명되고 트럼프의 최측근으로 활동하면서 밈코인에 대한 관심을 불러왔습니다. 특히 도지코인의 로고가 미국 정부효율부 사이트에 등장하며 급등하기도 했고 정부효율부 도지를 모티브로 밈코인 도지가 출시되어 최고점까지 단기간에 십일만 배 이상 상승했으며 일론 머스크가 최근 도지의 로고를 시바견에서 고양이로 변경한 이미지를 공유하기도 했죠. 해당 이미지를 공유하면서 밈코인 도프가 출시되고 며칠 만에 백사십 배 이상 상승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트럼프도 밈코인에 대한 관심을 보이며 본인의 공식 에스엔에스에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트럼프를 사랑한다는 글을 언급한 뒤 그 영향인지 단기 강세를 보였습니다. 더해서 트럼프가 미국 정부의 암호화폐 준비금 조성을 지시했다는 내용이 공개되면서 리플과 솔라나 그리고 에이다가 언급되며 강세를 불러온 것은 물론 도지코인의 창시자가 도지코인도 미국에서 만들어진 코인이라고 언급된 점에서 일론 머스크가 반응하여 도지코인도 전략 비축자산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는 관점을 제시했죠.
정리하자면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최근 행보로 도지코인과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을 비롯한 여러 밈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줘 앞으로 크게 성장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고, 마침 이 다섯 가지 코인들이 일론 머스크와 접점을 지닌 주요 밈코인이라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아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